1번 주자는 캠 존슨입니다. 슛감을 못 잡고 있는 모습. 아직도 5점밖에 못 올렸죠. 머니볼 구간은 어떨까요? 저조한 성적으로 마무리합니다. 2번 주자는 갈랜드죠. 슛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7개를 연속으로 집어넣네요. 24점으로 종료하는 갈랜드. 3번 주자는 케이드 커닝햄입니다. 하지만 계속 빗나가는 슛. 탑에서 천천히 집중해보는데요. 머니볼에서 만회할 수 있을지. 하품하는 릴라드네요. 다음 주자는 노먼 파월입니다. 코너에서 단 하나만 넣은 파월. 상당히 저조한 페이스죠. 존슨과 동률을 이룹니다. 5번 주자는 마이애미의 히로네요. 자꾸만 오른쪽으로 휘는 슛. 탑에서 초집중해봅니다. 그래도 딥3를 하나 넣은 히로. 조금 아슬아슬한 점수로 끝내죠. 6번 주자는 뉴욕 차은우. 코너에선 엄청났지만 45도부터 많이 빗나갑니다. 그래도 커닝햄은 제친 브런슨. 7번 주자는 버디 힐드입니다. 페이스를 끌어올리는 힐드죠. 딥3 샷까지 집어넣습니다. 거의 다 넣고 있는 힐드인데요. 무려 31득점을 기록합니다. 마지막 주자는 데미안릴라드. 3점슛 콘테스트 3연패를 노리죠. 하지만 조금은 의외의 모습. 45도 지역에서 집중해보는데요. 4점을 더 넣어야 이기는 상황. 히로가 극적으로 결승에 진출합니다. 1라운드 탈락이라는 충격적인 결과. 결승전 1번 주자는 히로죠. 1라운드 때보단 감이 좋습니다. 딥3 샷은 어떨지. 이제 머니볼 구간인데요. 2번 주자는 갈랜드입니다. 머니볼은 꼬박꼬박 넣어주네요. 딥3까지 적중합니다. 하지만 1라운드보단 조금 슛감이 좋지 않아 보이죠.
7점이나 넣어야 동률인데요. 31점이나 넣었던 힐드가 출전합니다. 그런데 코너에서 모두 놓친 힐드. 슛감을 잡아가나요? 아직 10점 이상 차이나는 상황. 머니볼을 다 넣어야 하는데요. 결국 하나를 놓치며 우승을 놓칩니다. 릴라드의 축하를 받는 히로. 힐드와 커리는 아쉬움을 드러냅니다. 3점슛 콘테스트 우승자 타일러 히로.
A lot more loose.